어버이날이었죠. 그래서 강의를 이거를 하고 싶었어요. 부모님들은 중요해요. 우리한테 큰 영향을 미쳐요. 그래서 유학을 반대하시던 혹은 찬성하시던 부모님들이 이제 준비를 하는 걸 아시면은 님보다 더 걱정을 해. 천 배 정도는 더 걱정할 거예요. 진짜 제일 이상적인 거는 말을 안 하는 거기도 해. 그래가지고 합격이 딱 왔을 때 엄마, 아빠, 나 합격! 이게 제일 좋아. 오케이? 그리고 그렇게 하시는 꼬맹이들이 아주 소수긴 하지만 있긴 해요. 대부분은 이게 비현실적이잖아. 유학 준비를 위해서 뭐 학원비 등등등 이런 걸 이제 엄마 카드로 긁고 그러면은 이게 뭐야? 그쵸? 뽀렁이 나요. 자, 그런데 님들 제가 얘기하고 싶은 건 뭐냐면 부모님들이 알, 아시더라도 너무 티엠아이, 시시콜콜 모든 얘기를 다 하는 거는 제발 참아. 왜냐면은 이런 것도 있어요. 뭐 멀쩡한 직장 두고 왜 지금 얘가 바람이 들어가지고 이렇게 유학을 가려고 그러지 막 이런 것도 있고, 그 다음에 부모님들조차도 이 한국 교육 시스템, 입시 시스템에 익숙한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예를 들면 엄마 풀펀딩 받아서 갈 수 있다 그러면 full funding이 도대체 뭐야? 그게 말이 돼? 아니 천재들한테 주는 거지 너한테? 이런 일들이 있을 수가 있는 거예요. 지원 준비 기간이 길잖아. 님들아, 부모님들 늙어. 음. 그리고 얼마나 uncertainty가 많아. 유학을 반대하시는 부모님한테 하고는 싸워. 어. 계속. 그러면 지금 님들은 유학 준비 때문에도 머리가 아파 뽀개질 것 같은데 거기에 매마다 집에 좀 쉬러 들어오는 집에 부모님들하고 부딪혀요. 그렇지만 또한 찬성하시는 부모님도 어, 님아 부담. 응원해 주시고 그런 부모님도 님들아 그거 되게 부담 천배야. 부모님들한테 너무 디테일하게 얘기하는 게 진짜 곰곰이 생각해봐요, 님들. 어, 도움되는 게 별로 없다고. 멘탈 관리도 중요해요, 유학 지원할 때. 그냥 부모님들한테 저 잘 준비하고 있다 물어보시면 어 그리고 부모님들이 뭐라고 좀 얘기하시면 네, 네, 엄마 그게 아니고 이거 하지 말고, 알겠죠? 그리고 부모님을 이해해줘. 당연히 유학을 간다고 이게 뭐야, 얼마나 걱정되겠어, 님들아. 그러니까는 too much information is not always good. 이거를 기억해야 돼요. 오케이?